안녕하세요, 그레이몬스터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글상자와 그림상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게 앞부분에 등장한 만큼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너무나도 당연하게 사소하게 인디자인을 내내 따라다니는 부분이에요. 자, 먼저 어, 제가 유튜브 하단에 달아놓은 그 드롭박스 링크를 복사해서 이 예제를 다운받아 주시고요. 혹시 이 예제를 처음 다운받으시는 분들은, 자, 저 닫다가 다시 열어볼게요. 자, 여기 아이디엠엘 파일, 그 다음에 인디자인 파일을 두 개가 있을 거예요. 그 두 개 중에 자신한테 맞는 걸 선택해 주세요. 제가 이 앞에도 얘기했죠? 저는 강의를 이천십오 버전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어, 제가 쓰고 있는 버전 이상이시면은 인디자인을 여시고, 그리고 저보다 하위 버전을 쓰고 계신 분들은 요 아이디엠엘을 더블 클릭해 주세요. 자, 저는 이제 아이디엠엘로 한번 열어볼게요. 자, 아이디엠엘 열어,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시고, 자, 더블 클릭. 자, 이렇게 열렸죠? 자, 열렸으면은 저는 지금 뭔가 안내선이 잔뜩 나오는 거 여기 왼쪽에서 미리 보기 상태로 바꿔주시고요. 그러면은 저처럼 똑같이 보일 거예요. 그리고 또 저는 맥용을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 서체를 오티에프를 사용을 한다고 했었죠? 오티에프. 그래서 오, 저랑 다르게 오티에프 말고 그냥 일반 서체를, 어, 윈도우용 서체를 설치하신 분들은 문자 메뉴 가셔갖고 여기에서 글꼴 찾기를 선택을 해주세요. 글꼴 찾기에서, 어, 옆쪽에 경고 메시지가 떠 있는 거 있을 거예요. 그게 맞지 않거나 없는 서체라는 부분이니까는 그 바꾸실 서체를 선택을 하고 자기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오티에프, 오티에프 외에 다른 서체를 선택해 주세요. 그래서 저는 나눔 바른고딕 오티에프니까는 나눔 바른고딕 여기 오티에프지만은 또 얘기해요. 맥용 아니신 분들, 오티에프 서체가 아니신 분들은 뒤에 오티에프가 안 붙어 있는 나눔 발음 고딕이라고 되어 있는 서체를 선택을 하시고서 그 다음에 글꼴 스타일도 자신한테 맞는 걸 선택하시고서 모두 변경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자기 컴퓨터에 자기 상황에 맞는 서체로 바뀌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게 마음에 안 드시면은 뭐 다른 서체로 바꾸셔도 뭐 아무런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설명을 어, 좀 그냥 좀 더, 어, 제대로 하기 위해서 정리해 놓은 것 뿐이니까. 자, 예제 파일을 이렇게 열어 놓으셨으면은 이제 얼른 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 강의는 앞에서 잠깐 얘기 드렸지만은 아주 사소하게 당연하게 굉장히 많이 사용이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누가 이게 편집 디자인이 어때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은 에, 개인적으로는 그림 상자와 글 상자의 정리 노가다라고 얘기할 정도예요. 그만큼 이제 글 쓰시는 분들이라든가 뭐 사진 촬영 편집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이제 가지고 온 거를 그거를 이제 프레임에 맞게 상황에 맞게끔 이리저리 배치를 하는 게 편집 디자이너가 할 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계속 어떤 내용의 정리 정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또 얘기지만은 전체와 일부, 외부, 내부 이거는 당연시하게 구분하고 넘어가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이 다음 거 볼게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스페셜이라고 표기해 놓은 게 있어요. 인디자인의 절대 불변의 법칙이 있는데 그거는 어떠한 내용이든 어떠한 컨텐츠든 상자 밖으로 삐져나가는 걸 허용을 안 해요. 못해요. 안 해요. 안내선을 한번 켜보세요. 자, 여기 왼쪽 툴 있는 데서 안내선 보는 거, 이거 단축키가 W예요. W. 아무것도 선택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W 눌러보시면 안내선 보고 또 W 누르게 되면 미리 보기로 바, 어, 바꾸게 되죠. 그래서 자, W 눌러가면서 그때그때 맞는 걸로 보시면 되고요. 자, 안내선을 켰어요. 안내선을 켜게 되면은 지금 옆에 그림 상자와 글 상자를 이렇게 갖다 놨는데요. 자, 그림도 상자 안에서만 놀게 되고요. 그 다음에 글도 상자 안에서만 놀게 돼요. 일단은 그림을 한번 먼저 가지고 와 볼게요. 자, 여기 뒤쪽으로 넘어가서, 자, 여기 뒤쪽에서 어, 그림 상자를 이제 여기다가 그림 상자 안에다가 어떤 컨텐츠를 넣는데, 일단은 내용을 지우면은 검정색 화살표로 선택해서 delete 눌러서 지우셔도 되고요. 왜냐면 저는 어, 다른 걸 가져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상자를 하나 그렸어요. 상자를 하나 그려놓고 여기에다가 외부 내용을 갖다 넣는 거는요, 파일 메뉴에서 보시게 되면 단축키가 컨트롤 D예요. 컨트롤 C, 컨트롤 V처럼 바로 왼쪽에 어, 붙어있죠? 사용 빈도수가 그만큼 높기 때문에 쉬운 걸로 지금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일러스트에서도 어, 가져오기라는 명령이 있긴 하죠. 파일에서 보시게 되면 여기 place라고 있는데 지금 저는 씨씨 버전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인디자인에는 훨씬 더 쉬운 단축키가 할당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러스트에서는 그 컨트롤 D 하게 되면은 우리가 썼던 명령이 한번 앞에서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컨트롤 D 누르게 되면 실행 반복되는 거, 반복 실행이 되는 게 이게 컨트롤 D였죠. 인디자인에서는 외부 파일을 가져오는 거예요. 자, 컨트롤 D 누르셔갖고 자, 예제가 있는 다운받으신 거에서 제가 지금 두 개 이미지를 넣어놨어요. 자, 원하시는 이미지를 선택하시고서 열기 누르시게 되면은 그 이미지가 박스 안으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게 외부 내용을 내부로 가져온 거예요.
이 방법 말고도 쓸 수 있는 방법 굉장히 많아요. 다시 지웠다가 또 할게요. 상자를 다시 새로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은 바로 이게 작업 폴더를 이렇게 옆에다 열어놓고, 저는 이게 듀얼 모니터를 쓰고 있어갖고 어, 옆에 모니터에다가 관련된 폴더 내용을 다 쫙 펼쳐놓고서 그냥 마우스로 찍 끌고 오는 방식을 쓰고 있어요. 여기서도 보게 되면, 자, 지금 왼쪽에 상자 만들어져 있는 거 있죠? 거기에다가 내가 넣고 싶은 이미지를 가져다가 쓱 던져 넣으면 그 안에 자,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가게 돼요. 이 행동이 어, place 그 행동이에요. 자, 그렇게 했으면은 이제 검정색 화살표로 다루는 거는 전체 요소, 외부 요소를 다루는 상태가 돼버려요. 일러스트에서도 이거 똑같이 쓰죠. 자, 먼저 인디자인에서 검정색 화살표로 얘를 선택을 하고서 자, 상자를 움직여봐요. 상자를 움직여 보시면은 내부 요소는 건드려지지 않고 외부 요소만 움직여져요. 그럼 내부 요소를 만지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기본적으로는 하얀색 화살표예요. 자, 하얀색 화살표 직접 선택 툴 얘를 선택을 하고서 마우스를 갖다 대보면은 지금 손바닥 모양으로 바뀌었죠. 이때 눌러서 움직여 보면 내부 요소를 건드리게 돼요. 자, 내부 요소 한번 눌러 놓은 상태에서 내부 요소의 bounding box도 잡아서 움직여 보시면은 이렇게 내부 요소가 움직여지고 있어요. 어렵지 않죠? 자, 여기까지 구분하셨죠? 자, 이 특징, 이 행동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인디자인에는 이 외부와 내부를 다루는 거를 좀 더 빨리 할 수 있게 해놨어요. 자, 검정색 화살표로 한번 클릭하게 되면은 외부 요소를 잡고 있는 상태고, 이 상태에서 더블 클릭해 보세요. 따당 하시게 되면 내부 요소를 선택하는 걸로 바뀌었고요. 다시 더블 클릭 따당 하시게 되면은 외부 요소로 선택하는 걸로 툴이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자, 다시 내려왔다가 자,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지금 여기 가운데 이렇게 반투명으로 되어 있는 원이 있는데요. 이거는 CS6에서부터 이 기능이 들어갔을 거예요. 자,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자, 여기 하얀색 원에다가 마, 어, 마우스를, 어, 마우스를 갖다 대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빈 곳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고 누르면 외부 상자를 건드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뺐다가 마우스를 안쪽으로 갖다 대고서 처음부터 이 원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내부 요소를 컨트롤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내부 요소를 이렇게 다루다가 그 다음에 외부 요소를 다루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이 아니라 자, 다른 부분, 하여튼 요거 외에 다른 부분을 눌러갖고 움직이게 되면은 외부 요소를 다룰 수 있게 돼요. 상자 크기 조절하는 것도 자, 외부 요소를 다루다가 여기 안에 부분 반원 요 녀석을 어, 반투명 원 요 녀석을 클릭해서 자, 클릭해서 내부 요소를 자, 이렇게 크기 조정을 하실 수 있게 돼요. 이거 굉장히 많이 하는 행동이라서 꼭 구분하세요. 이거 상자를 움직일 때 꼭 한 번씩 생기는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자, 내려놨다가 습관적으로 상자 가운데를 이렇게 쓱 잡게 되거든요. 이 상자를 왼쪽 페이지로 옮겨야지 하고서 당연히 외부 상자를 잡아서 움직이게 되는데요. 자, 컨트롤 Z. 실수로 마우스를 갖다 대고서 내부 요소를 잡은 걸 모르고서 자, 이렇게 쓱 가져가는 거예요. 그럼 지금 내부 요소를 선택하고 있어갖고 내부 요소만 왼쪽 페이지로 옮겨지거든요. 근데 이게 실제로 옮겨지는 게 아니죠. 자, 옮겨놓고 나면은 어, 나는 상자를 옮겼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내부 요소만 다른 데로 엉뚱한 데 가 있게 되는 거야. 그래 놓고서 내려놓고 보니까는 어, 그림이 없어졌네 라고 하게 되죠. 없어진 거 아니에요. 마우스를 다시 갖다 대보면은 저 멀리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뭔가 내부 요소가 있다고 이렇게 표기가 나오고 있죠. 이때 눌러서 움직여보면 다시 저쪽으로 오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내부와 외부를 꼭 잘 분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조리할, 어, 조정할 때 이제 내부라든가 외부 요소를 조정할 때, 자, 제가 그냥 휙 움직이면은 지금 프레임만 나오고 있죠. 근데 이거를 일 초만 기다렸다가 움직여 보세요. 자, 여기 설명해놨죠? 미리 보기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원하는 곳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일 초 후에 움직여 보세요. 자, 검정색 화살표로 자, 지금 외부 요소를 잡아서 움직일 건데요. 자, 여기 bounding box 있죠? 이 부분을 잡자마자 움직여 보세요. 잡자마자 움직여 보세요. 잡자마자 움직이게 되면은 외곽 프레임만 지금 보이거든요. 외곽 프레임을 원하는 대로 막 움직이다가 마우스를 떼면 당연히 그걸로 결과가 나타나게 돼요. 근데 이거 내부 요소가 보이게끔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bounding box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일 초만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실행하시게 되면 이렇게 미리 보기가 나타나요.
단점은 이게 안쪽에 들어간 이미지가 훨씬 더 고화질이고 용량이 큰 거다라고 하면은 이제 뭔가 버벅임이 느껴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인디자인이 이게 은근히 가벼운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은근히 좀 무거워요, 이게. 자, 그럼 이제 내부 요소 다룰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부 요소 다룰 때도 마우스 갖다 대고서 누르자마자 움직이면, 자, 내부 요소의 외곽 박스만 지금 보이고 있죠? 이것도 역시 잡고서 일 초 후에 움직여 보세요. 자, 잡고서 일 초 후에 움직이면 이렇게 미리 보기가 되니까 내가 어디에다가 배치를 하면 되겠구나 라는 게 눈에 보이죠? 마우스 띄면, 자, 결과가 이렇게 끝나요. 컴퓨터가 그만큼 무거워져요. 그래서 이제 이거 조금 더 큰 작업이라든가 무거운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뭐 포토샵도 그렇고 영상 편집도 그렇지만은 이게 소위 말해서 좋은 컴퓨터, 비싼 컴퓨터가 욕심이 나게 될 거예요. 나는 가볍게 하고 싶은데 어느 순간 컴퓨터가 내 손을 따라오지 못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아, 뭔가 좀 이게 조급하고 답답하긴 하죠. 그럴 때 장비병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외부 요소와 내부 요소를 다루는 이 방법도 일러스트에 그대로 있어요. 자, 잠깐 일러스트 넘어가서 보고 오면은, 자, 일러스트에다가 외부 이미지를 가지고 오는 거 place 명령을 실행하셔도 되고, 그냥 그대로 쓱 끌고 와도 이게 place 명령이 외부 파일 가져오기라고 했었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 있는 안에 있는 사진을 요거대로 안 보고, 자, 이걸 자르고 싶어요. 포토샵에선 자를 수 있지만 일러스트에선 일반적으로 짤 수가 없죠. 어, 새로운 버전의 기능을 보니까는 일러스트에서도 이걸 자르는 게 가능하다고 어디선가 보긴 봤어요. 근데 제가 아직 이천십팔 버전을 별로 안 건드려 보고 있어요. 강의를 하느라고 그걸 아직은 들여다보고 있지 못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옛날 방식으로 한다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어떤 상자를 올려놨죠? 일부러 색깔 좀 다른 걸 주고, 자, 이렇게 올려놓고 나서 외부 그림이 잘려진 듯 보이게 하려고 하면은 그거 클리핑 마스크예요. 외부 그림과 올려놓은 상자 같이 선택을 하고 오브젝트 메뉴에서 Clipping Mask Make 실행하시면 쑥, 자, 이렇게 테두리 안에 들어가죠. 지금 이 상태가 인디자인에서 상자 안에 그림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외부 요소와 내부 요소 다루는 것도 똑같아요. 검정색 화살표로 얘를 다루게 되면은 지금 전체적인 요소와 외부 요소를 다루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거라고 하면은 일러스트에서는 자, 외부 요소를 잡아 당길 때 안에 것도 같이 조정이 돼요.
인디자인은 아까 그러지 않았죠? 이게 달라요. 그건 내부 요소를 다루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하얀색 화살표, 하얀색 화살표로 자, 아무것도 잡고 있지 말고 빈 곳을 클릭해서 아무것도 잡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 사진 있는 데를 클릭해 보게 되면 내부 그림이 잡혔어요. 왼쪽 상단에도 보시면은 어, 링크되어 있는 파일, 외부 파일을 선택하고 있다라고 나오죠? 이때 잡아서 움직여 보시면은 내부 요소가 움직여져요. 그럼 내부 요소 이거 크기를 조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지금 이 상태에선 크기가 조정이 안 되잖아요. 자, 내부 요소를 한번 선택을 하고 검정색 화살표로 바꾸면은 여기 겉에가 bounding box가 나타나게 돼요. 이때 잡아서 움직이 보시게 되면은 내부 요소를 컨트롤 할 수 있게 돼요. 은근히 일러스트랑 포토샵 비슷하죠? 이 앞에 동영상에서 얘기했지만은 둘 다 같은 벡터 방식이고, 일러스트는 오브젝트가 주인공인데 인디자인은 글자, 타입, 자, 글자가 주인공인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 차이만 인지하시고서 작업하시게 되면은 일러스트에서 배웠던 내용 절반은 인디자인 와서 그대로 쓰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아래에 있는 글자도 마찬가지예요. 자, 요 아래에 있는 글자 넣는 거, 요 글 상자 지워볼게요. 글상자 넣는 거는 타입 툴에서 원하는 부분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찍 드래그 해야 글상자가 나와요. 그러면은 글상자 안에 자동으로 지금 커서가 깜빡이고 있죠? 여기 안에다가 어떤 문자를 넣어주세요. 뭐 타이핑할 수도 있지만 씨씨 버전 이상에서는 더미 문자를 넣을 수가 있어요. 자, 커서가 깜빡이고 있을 때 마우스 오른쪽 눌러보시면은 자리 표시자 텍스트로 채우기라고 있어요. 이걸 실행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더미 문자가 실행이 돼요. 뭐 내용은 뭐 읽어보시게 되면은 어, 교과서에 한 번쯤 봤던 뭐 고어시라든가 애국가라든가 뭐 이런 게 나오게 될 거예요. 어떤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요. 원고는 오지 않았는데 글자를 배치하고, 먼저 배치를 하고 뭐 글자 스타일, 단락 스타일 이런 거를 먼저 조정하기 위한 그런 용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외부 요소, 내부 요소 이것도 검정색 화살표로 상자를 잡아서 움직이, 어, 움직여 보게 되면 외부 요소만 건드려요. 상자 크기를 조절해봐도 자, 이렇게 내부 요소는 건드리지 않고 내부 요소만 건드리고 있죠? 컨트롤 Z 했고요. 아까 각도가 돌아가 버려갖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내부 요소를 고치고 싶어갖고 일반적으로 하는 거는 타입 툴 선택해갖고 쓱 드래그해서 원하는 상태로 뭐 타이핑하거나 조절할 수 있겠죠? 자, 이것도 불편하다 보니까 검정색 화살표 상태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게 해놨어요. 아까 여기 위에 있는 그림도 더블 클릭했었죠? 얘도 똑같아요. 자, 원하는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내부로 들어가세요. 그 내부로 들어간 상태에서 원하는 내용을 어쩌고저쩌고 타이핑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죠. 근데 이제 여기서 단점이 하나 나타나요. 화면을 움직이는 키가 이게 스페이스인데, 저는 이제 이 부분이 인디자인의 단점이라고 봐요. 어, 인디자인은 그 옛날 쿼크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쿼크도 현재도, 현재도 어디선가는 정말 잘 활동하고 있어요. 근데 이 쿼크이, 어, 쿼크라는 프로그램은 그때 당시에 인쇄 출판 프로그램에 지대한 영향을 끼쳐갖고, 이 인디자인도 이 전에 페이지메이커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페이지메이커라는 프로그램을 만들 때 쿼크를 따라했다라고 할 정도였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뭐 쿼크, 어, 이, 뭐 쿼크를 어느 회사든지 다 따라 할 만했어요. 정말로. 근데 이제 쿼크라는 프로그램은 처음부터 맥킨토시에서 발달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는 그 맥에서는 toggle 키가 조금 어, 윈도우보다 하나 더 많죠. 그래서 그런지 스페이스가 아니고 어떤 다른 command 키인가 Alt인가 뭐 이랬어요. 하여튼 스페이스가 아니어갖고 스페이스를 띄는 것과 화면을 움직이는 그 단축키가 겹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인디자인은 그게 겹쳐, 어, 겹쳐버려요. 겹치는 게 단점이에요. 이런 상황이 생기거든요. 자, 내가 어느 부분을 잡아서 여기 글자를 편집해야지 라고 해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타이핑을 하고서, 자, 이렇게 타이핑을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화면을 움직여야지 라고 하면은 쿼크라는 프로그램에서는 toggle 키가 겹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 해당 toggle 키를 눌러서 화면을 움직일 수 있었지만, 인디자인에서는 자, 이렇게 커서 깜빡이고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나는 화면을 움직여야지 라고 하고서 스페이스를 눌러버리게 되면, 자, 이렇게 말 그대로 그냥 스페이스가 계속 채워지게 돼요. 그래서 화면 움직여야지 라고 했다가 어? 뭔가 이게 실수가 생기는 경우가 자주 생겨요. 그래서 어, 빠져나오는 방법을 여기에다 하나 더 할당을 해놨어요. 뭐냐면요. 자, 여기 검정색 화살표에다 마우스 올려보세요. 그러면은 선택 도구의 단축키에 V와 이에스씨가 하나 더 할당이 돼 있어요. 일러스트에서도 자, 검정색 화살표의 단축키는 V키였죠? 근데 인디자인에는 이에스씨가 하나 더 있어요. 자, 여기 다시 와서 내가 어쩌고저쩌고 타이핑하다가 어떤 화면을 움직이거나 오브젝트를 다루는 상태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에스씨 키를 누르세요. 일반적으로 이에스씨는 입력했던 내용을 취소하는 단축키의 성질, 성격이 있는데 여기서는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에스씨 키를 누르게 되면 커서 깜빡이는 상태에서 빠져나가면서 검정색 화살표가 되고, 자, 이렇게 상자를 잡고 있는 상태가 돼버려요. 이때 스페이스 눌러서 움직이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외부 명령에 관련된 것들이 실행이 되죠.
좀 뭔가 주저리주저리 했지만은 이게 풀리지 않는 어쩔 수 없는 Adobe 인디자인의 태생적인 단점인 것 같아요. 포토샵과 일러스트가 화면 움직이는 단축키가 스페이스잖아요. 그게 그대로 인디자인으로 넘어왔는데 인디자인은 글자를 많이 다루는 툴이다 보니까는 포토샵과 일러스트에서 느끼지 않았던 단점들이 요게 조금 그래요. 풀 수 없는 태생적인 문제죠. 그래서 잊지 마시고 타이핑 하다가 빠져나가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에스씨 누르거나 아니면은 자, 컨트롤 키 눌러보세요. 맥에서는 command죠. 누르고 있으면은 자, 이렇게 일러스트처럼 선택 툴 상태로 바뀌어요. 이 상태에서 빈 곳 한번 클릭하게 되면 빠져나와요. 그래서 컨트롤 키 띄면은 툴 선택하고 있는 건 그대로 타입 툴이지만 글상자 안에 어, 커서가 깜빡이던 걸 빠져나왔으니까 그대로 스페이스 눌러서 잡아서 움직이는 것도 가능해요. 굉장히 많이 하는 행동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적어놓기를 상단 컨트롤, 아, 상단에 컨트롤 패널의 정보를 자주 보세요 라고 해놨죠? 어, 왜 그러냐면요. 자, 오브젝트를 선택해 보세요. 오브젝트를 선택해서 보시게 되면은 인디자인은 지금 여기 왼쪽 상단에 X값, Y값, 그 다음에 넓이, 높이, 비율, 각도, 자, 이런 transform에 관련된 정보들이 먼저 표기가 돼요. 일러스트에서는 어땠었죠? 일러스트에서는 어떤 내용을 그려서 보게 되면은 오브젝트의 상태가 늘 왼쪽 상단에 표기가 됐었죠? 그래서 이 상태가 자, 사각형이다, 그 다음에 패스 상태이다, 그리고 앵커 포인트 상태이다. 자, 그리고 그 옆에 보게 되면은 이 오브젝트의 면색, 선색, 선두께, 선 속성들, opacity, 그 다음에 정렬, 그 다음에 뒤에 가서 오브젝트의 transform 정보가 나와요. 보는 게 요 일러스트에서는 여기 왼쪽에 관련된 게 더 중요했던 거죠. 그렇지만 인디자인에선 자, 이 transform에 관련된 정보가 은근히 중요해요. 먼저 엑스, 와이 요거 제가 일러스트에서는 뭐 언급도 하지 않았었죠. 그냥 뭐 넓이 맞추세요, 높이 맞추세요, 원하시면 값을 입력하세요 라고 정도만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인디자인에서는 자, 선택을 하고 여기 X 값에다가 영, 그 다음에 Y 값에다가 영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이 상자가 왼쪽 상단에 딱 붙어버리게 돼요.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상자를 선택하고 지금 여기 왼쪽에 오브젝트에 참조점, 기준점이라는 게 있는데 그 기준점을 왼쪽 상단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X값을 영에다가 놓게 되면 자, 이렇게 X축으로 document 왼쪽 상단, 이게 영이거든요. 거기에 딱 붙어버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Y값도 영으로 놓게 되면은 자, 왼쪽 상단에 정확하게 딱 붙어요. 인쇄물 같은 경우는 나중에 실제로 제본, 재단 같은 거 할 때도 왼쪽 상단을 기준으로 해서 작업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왼쪽 상단 부분은 기준을 정확하더라도 오른쪽 하단으로 갈수록 인쇄물들이 이제 삐뚤어지는 게 약간 이게 드러나게 되죠. 자, 그럼 이제 다시 와서 자, 여기 X값에다가 이십 밀리미터를 입력해 보게 되면 자, 말 그대로 정확하게 이십 밀리미터 떨어지게 되고 Y값으로 자, 사십 밀리미터를 입력하게 되면 위에서 이렇게 떨어지게 돼요. 그 다음에 그 옆에 넓이가 자, 백이십 밀리미터, 높이 값이 자, 오십 밀리미터로 하게 되면 아주 정확하게 그 사이즈, 그 위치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나서 실제로 인쇄를 해서 어, 내가 이게 인쇄물을 받아서 재봤더니만은 여기는 뭐 십구 밀리미터, 위에는 사십일 밀리미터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건 뭐 그 정도 오차는 잘못된 건 아니에요. 재단하면서 약간의 뭐 요새는 웬만큼 그러진 않지만은 일 밀리미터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건 이게 불량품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오차는 아니죠. 자, 그럼 이제 값을 이쪽 오른쪽 페이지에다가 입력을 해볼게요. 인디자인은 이게 합쳐져 있는 상태, 바로 이제 펼친 면의 상태에서는 요 오른쪽 기준의 데이터 값이 달라요. 지금 현재 이 document는 에이포 크기라서 좌우 폭이 이백십 밀리미터예요. 그러면은 요 오브젝트를 오른쪽 페이지의 왼쪽 상단에 정확하게 붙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자, 값을 보세요. 이백십 밀리미터죠? 영을 누르게 되면 합쳐져 있는 면의 맨 왼쪽 상단, 오른쪽 페이지의 왼쪽 상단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용지값을 입력하면은 자, 이렇게 정확하게 넘어가게 돼요. 거기에다가 나는 여기 여백에 이십 밀리미터를 더 추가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자, 이백십에다가 이십 밀리미터 추가해서 삼십 밀리미터 해도 되지만은 그냥 간단하게 여기다 뒤에다가 플러스 이십 이렇게 입력하셔도 넘어가게 돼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어, 삼십 밀리미터 움직이고 싶다라고 하시면 삼십 입력하게 되면 자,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 transform 정보를 보시면서, 자, 나는 여기다가 딱 붙여놨는데 스냅 기능이 있어갖고, 자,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가면 괜찮아요. 그런데 제가 아, 나도 모르게 그 스냅 기능을 꺼놨다라고 하면은, 자, 여기가 뭐 이백이십팔 점 칠팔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 오차가 어, 인쇄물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그대로 진행하셔도 되고요. 조금 더 깔끔하게 챙기실 거면은 요런 것도 되도록이면은 원하는 상태에 맞게끔, 자, 이렇게 값이 되도록이면 깔끔하게 끝나게끔 정리를 해주세요. 그래야지 이제 실제로 인쇄물 나오더라도 그 내용이 깔끔하다라는 걸 느끼시게 될 거예요. 이게 이제 포토샵과 일러스트만 다루다가 인디자인으로 넘어오시면은 그런 걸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포토샵과 일러스트에서는 그냥 눈대중으로 뭐 이렇게 쓱 맞추고 그냥 눈대중으로 이뻐 보이게 하면은 그냥 오케이 오케이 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갔었는데, 인디자인은 작업할 땐 모르지만 나중에 물건 받아서 보게 되면은 그게 뭔가 깨끗하지 않은 느낌을 받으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런 거 이제 잘 챙겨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설명할 거는 어, 동영상을 좀 끊어가도록 할게요. 이게 자꾸만 너무 동영상이 길어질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잠깐 끊을게요.